여기 고아라는 이유로 마을 사람들에게 모진 대우를 받는 어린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모든 것을 포기하기 직전 한국인 가정에게 입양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렇게 소녀가 어른이 돼서 찾아간 고향 마을에서 그녀는 한국 국적을 가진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충격적인 대우를 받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그녀가 대체 무슨 경험을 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라오스 출신의 밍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건 제 예전 이름이고 한국인이 된 제겐 새로운 한국 이름이 생겼지만 오늘만은 라오스인으로서 글을 작성하고 싶습니다. 저는 라오스인이었던 제 과거 이야기를 하고 싶거든요. 일단 라오스에서도 시골 마을에서 태어난 저는 부모님에 대한 기억이 거의 없습니다. 엄마는 제가 태어나자마자 출산 합병증으로 돌아가셨고 제가 4살 때 아빠는 병에 걸렸음에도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못해 세상을 떠나셨거든요. 그렇게 저는 이모네 집에 맡겨지게 되었는데 친자식이 아닌 저를 반겨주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죠. 이모와 이모부, 그리고 그 자식들까지 제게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들은 단 한 명도 없었거든요. 저는 물려받은 늘 똑같은 옷과 지저분하고 해진 쓰던 신발을 신고 다녀야 했습니다. 그런데 진짜 문제는 바로 학교였어요. 학교 친구들은 저를 가만두지 않았거든요. 사실 저는 얼굴이 동남아 사람치고는 꽤나 하얀 편이고 동남아에서는 하얀 얼굴이 매우 중요한 미의 요소인데요. 그래서인지 저는 학교에 가자마자 얼굴이 하얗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시기 질투의 대상이 되고 말았습니다. 특히나 저는 마을에서 불량 청소년으로 악명을 떨치고 있는 인에게 제대로 찍히고 말았죠. 그녀는 동남아 사람 치고도 얼굴이 꽤나 검은 편인데요. 그런데 이는 자신의 얼굴 색깔에 대한 콤플렉스라도 가지고 있는지 매일같이 저를 괴롭히더라고요. 그녀는 늘 똑같은 옷에 다 찢어진 신발을 신고 있는 저를 조롱하기 일쑤였고 때로는 얼굴이 하얀 사람은 재수가 없다며 제게 폭력까지 휘두르기도 했습니다. 저희 또래에서 인을 막을 수 있는 친구는 없었고 그렇게 도움을 요청할 보호자조차 없던 저는 당하고만 살아야 했죠. 하지만 제가 그 무엇보다 버티기 힘들었던 건 사람들의 무관심과 동조였습니다. 처음에는 기꺼이 친구가 되어줬던 친구들은 제가 타겟이 되니 괴롭힘을 당하는 저를 무시하기 일쑤였고 인과 동조해서 저를 괴롭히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저는 밍이라는 진짜 이름을 잃었고 대신 하얀 거적대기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되었죠. 역시나 이모 부부는 제게 관심이 없었습니다. 제가 옷에 가래침과 신발 자국이 범벅이 되어 돌아왔을 때도 머리카락이 뭉텅이채로 가위에 잘린 채 돌아왔을 때도 저를 보는 둥 마는 둥 할 뿐이었죠. 저는 이러한 숨막히는 집안 분위기를 도저히 견딜 수가 없었고 결국 지옥 같은 학교가 끝나면 늘 호숫가에 앉아서 시간을 보낸 뒤 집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호숫가에 앉아 공허한 눈으로 공상에 잠겨있던 어느 날 저는 정말 인생을 뒤바꿀 경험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곳을 산책 나온 어떤 한국인 부부를 만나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외국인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저희 마을이었지만 한국인 부부는 무척이나 능숙한 라오스어를 구사했고 자신들은 한국에서 비엔티안으로 파견을 나왔다가 이곳 마을에서 잠시 쉬었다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예정이라고 하더군요. 그러고는 제 꼬질꼬질한 행색과 야윈 몰골을 보더니 갑자기 저를 자신들이 사는 숙소로 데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한국인 부부는 제게 한식 요리를 만들어줬을 뿐만 아니라 살면서 처음 받아보는 따뜻한 관심까지 기울여줬는데요. 심지어 저를 집까지 데려다주면서 근처 가게에서 새 옷을 사주기까지 했죠. 저는 살면서 처음 받아보는 호의에 엄청난 감동을 받았고 눈물까지 글썽이며 한국인 부부에게 감사함을 표했는데요. 그러나 마음 한편으로는 두려워지기도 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현실의 냉정함을 너무나도 빠르게 배워야 했던 저는 세상에 공짜란 없고 이유 없는 호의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도 알고 있었거든요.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모였어요. 이모가 제게 잘해주기라도 하는 날에는 꼭 저를 빼고 그들 가족끼리만 나들이를 다녀온다거나 제게만 고된 노동을 시키는 등 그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러야 했거든요. 이모는 한국인 부부가 사준 새 옷을 보고 어디서 났냐고 묻더니 이내 착한 척을 하며 제 옷을 사촌 언니에게 준 것만 봐도 그렇죠. 그래서 저는 한국인 부부가 제게 대체 뭘 요구할까 두려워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달랐어요. 다음 날, 그리고 그 다음 날에도 저희는 호숫가에서 계속해서 만났고 그럴 때마다 아주머니와 아저씨는 제게 맛있는 식사를 대접해주고 제 가정 상황을 눈치챘는지 위급할 때 쓰라며 소액이지만 돈까지 주셨거든요. 도대체 이들이 왜 이렇게까지 잘해주는 건지 저는 한국인 부부의 속내가 궁금했지만 아저씨께서는 한국에서는 아이들이 사랑받으며 자라는 건 너무도 당연하고 생판 모르는 남에게 호의를 베푸는 게 자연스럽게 여겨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설마 그런 나라가 있을까 싶어 믿지는 않았지만 아무튼 저는 한국인 부부 덕분에 처음으로 가족이라는 건 이런 거구나 하는 소속감과 행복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저희가 헤어질 시간이 다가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인 부부는 제게 얼마 뒤 한국으로 돌아가야 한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건네왔거든요. 저는 이 한국인 부부를 진정으로 가족이라고 생각하게 됐기에 오열을 하며 제발 저를 버리지 말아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부도 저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는지 저희는 그렇게 부둥켜 안고 얼마간 눈물을 흘려야 했죠. 결국 마침 아이가 없던 부부는 저를 정식으로 입양하기로 했고 절차는 매우 신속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은 매우 부유한 국가인지 한국인 아주머니와 아저씨는 촉박한 상황을 전부 돈으로 해결했죠. 이모 부부는 제가 그동안 한국인 부부 집에서 식사를 하느라 매번 저녁 식사를 걸렀음에도 전혀 신경 쓰지 않더니 저를 데려가려는 한국인 부부에게 그동안의 양육비를 내놓고 데려가라며 터무니없는 액수의 돈을 요구했는데요. 그런데 한국인 부부는 그러한 거금을 선뜻 내놓더라고요.
그리고 라오스의 주먹 구구식 법적 입양 절차도 돈으로 빠르게 해결했죠. 그렇게 저는 순식간에 한국행 비행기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저는 새로운 엄마와 아빠가 생겼다는 것에 대해 매우 기쁘기도 했지만 그래도 이 한국인 부부가 저를 받아준 이유는 제가 어딘가에 쓸 데가 있기 때문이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는 지금껏 힘든 삶을 살아오면서 이유 없는 친절이라는 개념을 이해할 수 없게 되었거든요. 그러나 새엄마와 새아빠는 제게 헌신적인 사랑을 보여주었고 심지어 이건 모든 한국인들이 마찬가지더라고요. 일단 한국의 학교 친구들부터가 그랬습니다. 한국인들은 얼굴이 하얗고 이목구비가 뚜렷한 저를 보고 한국인인 줄 아는 경우가 많았는데 제가 한국어를 잘 못하자 어떻게든 저를 도와주려 했거든요. 저는 교육 수준이 낮아서 저보다 3살이나 어린 친구들과 수업을 들어야 했는데 이런 저를 놀리는 친구도 없었고 오히려 준비물 등을 이것저것 챙겨주며 많이 도와줬습니다. 뭐 학교에서 차별이 아예 없던 건 아니었습니다. 간혹가다 저보고 가짜 한국인이라고 말하는 학생들도 있었거든요. 그러나 그럴 때마다 반드시 다른 한국인 학생들이 도와주곤 했어요. 한국인들은 상대방이 자신보다 강해 보이든 말든 상관하지 않고 저를 위해 나서줬고 제게 차별적인 말을 한 학생도 곧바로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를 건넸죠. 이건 강자에 붙어서 약자 괴롭히기에 동참하던 마을 친구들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기에 저는 한국인들은 수준 자체가 다른 민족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저는 여러 한국인들의 도움과 사랑 덕분에 점점 한국 사회에 녹아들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라오스에서 이모 부부의 식당을 도와주느라 통 공부를 할 수가 없었으나 제 한국인 부모님께서는 일은커녕 집안일조차 시키지 않으셨기에 저는 학창시절 내내 공부에만 전념할 수 있었죠. 저는 한국에서 이러한 대가 없는 사랑과 호의를 잔뜩 받은 덕분에 대학교에도 진학할 수 있었는데요. 아빠는 딸이 고생하는 건 도저히 못 보겠다며 끝까지 용돈을 주려고 하셨지만 저는 부모님께 너무나도 감사하고 죄송한 마음에 대학생 때부터는 스스로 아르바이트를 통해 생활비를 마련했죠. 그런데 그렇게 한국에서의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던 어느 날 아빠는 제게 은밀한 제안을 하나 건네오셨습니다. 바로 제가 살던 라오스 시골 마을에 다녀와 보지 않겠냐며 비행기 티켓을 주셨기 때문인데요. 알고 보니 이모부는 제가 한국 초등학교에 다닐 무렵 병에 걸려 세상을 떠났고 이번에는 이모가 세상을 떠나게 됐다며 이모부 일은 제가 너무 어렸을 때라 미처 말을 못했지만 이번에는 마지막 인사를 드리고 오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해 오시더군요. 사실 저는 그들에 대한 어떠한 감정도 남아있지 않았고 어쩌면 이건 시간 낭비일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저는 그동안 한국인들에게 관용과 용서에 대해 배워왔고 이번에는 제가 직접 베풀 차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죠. 그래서 저는 아빠가 건넨 비행기표로 라오스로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저는 공항에서부터 매우 기이한 경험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라오스 공항 직원들은 제가 라오스 출신인 것을 전혀 모르는 눈치였거든요.
물론 저는 한국 여권을 들고 있는 한국인이지만 그래도 라오스인들은 제 얼굴을 보고 눈치챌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식 화장과 한국식 패션에 익숙해진 저는 이제는 누가 봐도 한국인이 된 모양이었죠. 그리고 라오스 공항 직원들은 제게 필요 이상의 엄청나게 공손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일단 저는 한국 여권으로 별도의 비자 없이 통과한 것은 물론이고 공항 직원들은 한국인은 정말 오랜만에 본다며 제게 K-팝이나 한국 드라마 등의 한국에 관련한 것들을 물어보며 환대해주더라고요. 웃긴 건 저는 이들이 질문을 건넬 때마다 라오스어로 대답해줬는데 공항 직원들은 제가 라오스어를 구사하는 것을 전혀 눈치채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나중에서야 제가 라오스어를 할 줄 아는 것을 눈치챈 이들은 거의 귀신이라도 본 듯 엄청나게 놀랐고 라오스어를 배워줘서 고맙다는 말까지 건네더라고요. 공항을 벗어나 마을로 가는 과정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라오스인들은 저를 보고 단번에 한국인인 것을 알아챘으며 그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엄청난 환대를 해줬죠. 버스를 무료로 태워준다든지 식당에 가면 돈을 받지 않으려고 한다든지 저는 그때와 국적 하나만 달라졌음에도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으며 마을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어디선가 한국 문화는 동남아에서 엄청난 인기를 얻고 있는 중이라고 들은 적이 있는데요. 이러한 한류의 흐름은 라오스도 예외는 아닌 모양이었고 라오스인들은 한국인을 마치 아이돌 보듯 우러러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애증의 감정이 섞인 마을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는 더욱 엄청난 한국 사랑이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건 정도가 좀 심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던 찰나 이내 충격적인 비밀 하나를 알게 되죠. 알고 보니 한국에서 지속적으로 이곳 마을에 봉사를 와서 교량 건설이나 인프라 건설 등 라오스의 기술이나 국가 예산으로는 하기 힘든 사업들을 도와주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어쩐지 오랜만에 와본 마을에서는 깨끗한 물이 나오고 있어서 뭔가 싶었는데 원래는 공동우물을 통해서 물을 얻고 있었지만 한국 측에서 상하수도 공사를 해준 덕분에 더욱 깨끗한 물을 쉽게 얻을 수 있게 된 거였습니다. 그리고 한국이 지어준 다리를 통해 옆마을과의 교류도 활발하게 이루어져 많은 일자리도 생겼다고 했는데요. 마을 사람들이 얼마나 한국을 존경했으면 몇몇 주민들은 자신들을 도와준 한국인 작업자들을 잊지 않겠다며 그들의 이름을 자신들의 한국어 이름으로 사용하고 있기도 했죠. 그런데 더 놀라웠던 건 따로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곳 마을에 정기적인 교육봉사 및 의료봉사까지 해주고 있었는데요. 덕분에 저희 친부모님처럼 충분히 치료가 가능함에도 의료 인프라가 없어서 세상을 떠나야만 하는 경우가 기하급수적으로 줄어들었다고 했죠. 사실 저는 한국사 수업 시간에 한국은 세계 최초이자 유일하게 원조를 받는 나라에서 원조를 해주는 나라로 발돋움한 선진국이라는 것을 배웠는데요.
그런데 한국은 이러한 자신들의 역사적인 발전과 자신들을 도와준 손길을 잊지 않기 위해 개발도상국들에 대한 많은 봉사활동을 벌이고 있던 것입니다. 마을 사람들이 한국인인 저를 이상하리만큼 반겨준 것도 바로 이러한 도움 덕분이었고, 저는 한국인이라는 것에 대한 엄청난 자부심과 제게 이러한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만들어준 부모님과 한국인들에게 너무나도 고마워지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환대를 받으며 이모의 장례식이 진행되고 있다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마침 오늘이 장례식의 하이라이트인지 이곳에는 많은 마을 사람들이 와 있었는데요. 그리고 저는 그들 모두를 알아봤음에도 이들은 한국인이 되어 돌아온 저를 전혀 알아보지 못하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일순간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저를 그렇게나 괴롭혔던 인을 보게 된 거였는데요. 동남아 사람 치고도 유난히 검은 얼굴에 표독한 표정을 하고 있는 그녀는 그때와 다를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그녀는 아직도 하얀 얼굴에 대한 집착을 하고 있는지 한국에서 살면서 더욱 얼굴이 하얘진 저를 보고 뜬금없이 찬양을 하기 바쁘더라고요. 아무래도 한국인이 된 저는 그녀에게 있어서 범접할 수 없는 존재가 된 모양이었죠. 이건 아무래도 기분이 이상했습니다. 옛날에 저와 지금의 제가 바뀐 점이라면 그저 국적 하나일 뿐인데도 어떻게 이러한 극과 극의 대우를 받을 수가 있단 말인가요? 저는 문득 허무함을 느꼈고 그렇게 조용히 추모를 하고 돌아가려다 정체를 밝혀버렸습니다. 그러자 이는 큰 충격을 받은 듯 넋이 나간 표정을 지었는데요. 그리고 저를 괴롭혔던 모두가 경악을 하며 일순간 말을 못하더라고요. 세월이 많이 지났음에도 그들은 자신들이 잘못한 건 아는 모양이었고 다들 과거를 부끄러워하면서도 자신들이 괴롭혔던 소녀가 이 마을의 영웅이자 아이돌과 다름없는 한국인이 되어서 왔다는 사실에 충격을 받은 모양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한국에 계신 부모님 그리고 한국인들이 떠올랐습니다. 이들은 제게 호의와 관용에 대해 가르쳐준 스승님과 다름없었고 저는 그러한 한국인들의 따뜻한 가르침을 퍼뜨릴 의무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과거의 일을 추궁하는 대신 이들에게 호의와 친절에 대해 알려주기로 했죠. 우선 저는 마을 사람들에게 고기 파티를 열어줬습니다. 한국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서 얻는 일급만으로도 매일같이 마을 사람들에게 고기를 사줄 수 있지만 라오스에서는 고기 자체가 귀한 게 현실이거든요. 마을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축은 판매를 통한 생계의 수단일 뿐이죠. 그런데 제가 이렇듯 호의를 보여주니 저를 괴롭혔던 친구들은 제 친절에 대해 의심을 하는 거 아니겠어요? 아무래도 이들은 아직도 과거에 저처럼 불쌍하고 각박한 삶을 살고 있는 듯 보였고, 그럴수록 저는 한국인들이 제게 베풀어준 것처럼 이들을 포용해 주었습니다. 마을에서 나름 핵심적인 인물이었던 이는 지금의 주인공은 자신이 아닌 하얀 거적대기인 제가 되었고, 심지어 평생 동안 거의 먹어보지도 못한 고기를 얻어먹는 상황에 복잡한 감정을 느끼는 듯 보였는데요.
그리고 그러한 감정은 과거에 저를 괴롭히고 방관했던 모두가 느끼는 듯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이들은 압도적인 지지와 존경을 받는 제 모습에 기가 죽어 저를 우러러보며 깍듯이 대우해 주더라고요. 뭐, 제가 굳이 복수를 하기 위해 감정을 낭비하지 않아도 이들은 제 달라진 모습 하나만으로 평생의 마음의 짐과 불편한 감정을 가지며 살아가겠죠. 그렇게 오랜만에 방문한 고향에서 저는 많은 감정을 느끼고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만약 한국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의 이런 대우를 죽어도 못 받았을 거라는 생각을 하니 한국과 한국인 부모님께 너무나도 감사해지는데요. 저는 제게 변화할 기회를 준 부모님과 한국에 평생을 감사하면서 살기로 다짐했습니다. 제가 준비해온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